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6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Oh yeah, I rap with a certainty, I have a sense of urgency, a message for eternity, for everyone internally. I had some people burning me, but now they fucking learn to see I ain't the one to fuck with, now they looking nervously. And I don't really care what you think of me respectfully.
안녕하십니까. BMW 뜨거운 형제 홀쭉이 우영빈입니다.
뚱뚱이 정성훈입니다.
오늘 어떤 차 가지고 오셨죠?
오늘은 화끈한 차 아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주 특별한.
우리 BMW 뜨거운 형제만큼?
아, 그럼요.
네.
보기 힘든 차량이죠.
아,
저희처럼 보기 힘든 <laughs> 영업사원 없을 건데 아주 그냥
그쵸? 오늘 보여드릴 차, 저도 그렇고 여기 뚱뚱이 정대장님도 잘 못 봤던 차, 바로 저희 플래그십 SUV의 최고봉 넘버원 차량 SM으로 준비했습니다.
보세요.
아, SM이 두 가지 trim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골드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블랙 high glossy 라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블랙 high glossy 라인으로 준비했습니다.
아, 그렇죠. 블랙.
그러니까 흰색 차량 외장이랑 엄청 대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진짜 보기 힘든 차인데.
이 부분 자체가 다 iconic glow가 들어오는데 거기에 블랙 라벨로 돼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차량들은 사실 블랙으로, all black으로 가도 너무 좋은데 화이트로 가면은 이제 투톤으로 돼 있다. 확실히 저희 플래그십 세단 뭐 7 시리즈, 그 다음에 XM, 그 다음에 X7 같은 경우에는 분리형 헤드라이트 요거거든요. 요거
아, 이게 저희 플래그십 모델 luxury car들이 다 그렇잖아요. 7 시리즈도 그렇고 X7도 그렇고.
난 너희들하고 달라 이런 걸 보여주는 거.
예, 차별점을 줘야죠.
예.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이 보통 분들이 아니시니까. 이 차 출력이 얼마인지 아세요? 650마력, 650마력.
기가 막히네요.
네. 근데 심지어 이게 8기통 차량인데 그냥 내연기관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어떤 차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맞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이렇게 큰 차가 전기차만큼 60km씩이나 운전할 수 있어요. 60km.
60km.
네.
이야.
근데 60km인데 제가 전기차 운용하시는 분들 대부분 아시겠지만 그거보다 잘 나와요. 제가 봤을 때는 한 80에서 한 90km는 날씨 좋을 때는 끄떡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옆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여기 사이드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게끔
완속 충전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충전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고요.
회생제동 모드가 있기 때문에 채우면서 또 주행이 가능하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한 80km 정도는 거뜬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차 체구에 맞게 22인치 타이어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22인치.
휠 엄청 크고 여기 네.
와, 75에 40R이에요. 그러면 옆에 폭이 굉장히 넓다는 거죠.
그러니까 와, 진짜 와, 장난 아닙니다.
야, 진짜 내 손 한 뼘. 와.
장난 아닙니다.
네.
와,
이거를 봐도 얼마나 코너링에서 잘 잡아주느냐, 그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차량 확실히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뭐 블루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한 제동을 보여준다.
그렇죠.
그리고 요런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걸 보셔야 돼요.
뿔
뿔 사이드 미러. 난 너희들하고 달라. 난 고성능이야. 이런 걸 딱 보여주지 않습니까?
M 차량이랑 뭐 XM 차량이나 뭐 M 들어가 있는 모든 차량들은 이렇게 풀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캐릭터 라인 자체를 이 하이 글로시로 쫙 길게 그냥 이 C pillar 있는 부분까지 쫙 올려놨기 때문에 아주 그냥 멋스러운, 그 다음에 이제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보여준다.
차가 훨씬 더, 그쵸.
그리고 여기 측면부를 보자고. 우리 후 측면 여기 보이세요?
아,
이 그냥 일반 LED가 아니에요. 또 이렇게 세 군데 포인트를 주면서도 후면과 측면은 이렇게 길게 이어지는.
와, 이거는 근데 진짜로 보셔야 돼요.
네.
이게 그리고 일반 LED가 아니라 면발광인데, 면발광이 디자인이 묘해요.
맞아요.
약간 명암이 있는 면발광이라 가지고 와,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
어우. 네, 맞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밑에 하단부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여기
머플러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쿼터블로 들어갑니다.
커터블.
네, 장난 아닙니다.
야.
머플러 디퓨저 부분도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 있어가지고 차가 훨씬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흰색이랑 대비되니까 훨씬 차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요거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오, 우와. 소리 들리시죠? 와, 아, 무서워 죽겠어요. 무서워.
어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저 원래 뒤에 있다가 사이드로 살짝 빠졌어요. 너무 우렁차가지고.
팔기통이 아주 그냥 야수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에이.
근데 실내는 아셔야 돼요. 실내는 엄청나게 고급스럽습니다.
그쵸.
이 실내 1열 담당 우리 홀쭉이님이 보여주시죠. 와, 보세요 이거 시트.
와,
시트 보세요, 시트. 와,
진짜 이쁘다. 와, 이게 영상이 안 담길 것 같은데?
이게 샤키르 오렌지 색상인데 약간 뭐 보면은 레드 와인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이거 약간 오렌지보다는 약간 레드에 좀 가까운 것 같은데요, 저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부스터 저희 이 버튼색이 있잖아요.
네.
요거랑 더 비슷해요. 오히려 오렌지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 부스터 색상이랑 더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스타트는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에 엔진 시동은 전기로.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켰을 때는 이 차 8기통 차인데 이렇게 조용하지?
맞아.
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나는 어쩔 때는 싹 남자답게 이렇게 딱 가고, 어쩔 땐 부드러운 남자. 그러니까 두 가지 모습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매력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BMW 커브드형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카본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카본, 카본 다 적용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거는 확실히 이제 고성능 모델에는 이렇게 기어봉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한번 기어 변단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변속이 보통은 이렇게 위 아래로만 되어 있잖아요.
네.
M 차량들은 대부분 후진기어를 이런 식으로 넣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래야지 지금 보시면 후진기어가 들어가는 걸 아실 수 있고, 그리고 드라이브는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요, 오른쪽 사이드로 빼시면 돼요. 예, 여기서 이제 나 성격 한번 보여줄게 하면 한번 더 치시면 스포츠 모드 들어가면서 소리 들리세요?
맞습니다. 그렇죠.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예, 바로 8기통 그 우렁찬 소리 바로 들립니다.
바로 그냥 엔진 시동이 걸려버립니다.
예, 처음에는 하이브리드였기 때문에 조용했다가 스포츠 모드로 딱 거는 순간 성격 나오죠. 예. 그래서 조금 조용하게, 제가 좀 조용하게 시킬게요. 예, 길 들여야 되니까 조용해.
네. 그리고 확실히 플래그십 하이 퍼포먼스 차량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냉온 컵 홀더 기능까지 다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지금같이 여름철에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손 넣으면 아주 그냥 시원합니다.
진짜 시원해. 저희가 고급 차량 럭셔리 카들 중에서도 SUV만 이게 있어요.
맞아요.
예, 7 시리즈에도 이게 왜 없나 싶은데, 어찌됐건 이제 BMW에서는 이제 SUV가 아무래도 뭐 유틸리티성을 좀 가진 차다 보니까 냉온 기능은 SUV만 들어갔는데 XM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차급에 맞는 바월스 월킨슨 중에서도 이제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아주 최상위 등급이에요. 최상위.
바워스 월킨스도 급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다이아몬드 서라운드가 들어간 엄청난 체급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원래 블랙으로 돼 있는 거는 저희 고성능 차량이라든지 M스포츠 차량이 적용이 돼 있는데 그거랑은 또 달라요.
네.
그 이제 스웨이드 재질, 예, 알칸타라 재질 느낌이라 보시면 되는데, 아, 이거 보이세요?
네, 알칸트라, 예, 재질. 여기 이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XM 차량들은 썬루프가 없어요.
맞아요.
대신에 이게 3D 프리즘 알칸타라 헤드라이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름 멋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위에도 보면은 딱 이렇게 무드등 딱 우리 흔히 말해서 ambient라가 맞아요.
<laughs> 맞아요. Ambient light가 위에는 없잖아요. 이 차는 안 열리는 게 나아요. 안 열리고 훨씬 이쁘고 별빛보다 더 아름다운 ambient light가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미국의 그랜드 캐년을 보는 듯한 아주 그냥 멋스럽게 딱 적용을 해놨지 않습니까?
아, 맞네요. 안 가보셨다고 했는데, 어우.
기가 막힙니다.
<laughs>
저기 TV 틀면 많이 나옵니다.
아, 맞아요. EBS에 많이 나오죠.
예.
그리고 시트가 원래 이런 고성능 차들이 사실 시트가 좀 불편해요.
야, 맞아요.
시트는 아니에요.
아, 버킷 시트는 아니야.
버킷 시트 아니라서 오히려 나아요.
근데 이제 스포츠 시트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등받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잡아주는데, 시트 이게 무슨 가죽입니까? 소재.
이거 우리 최고 가죽이죠. BMW의 자랑, 메리노 가죽 아니겠습니까?
메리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그냥 착장감이 굉장히 부드러워. 일반 소재랑 좀 달라요.
진짜 쫀득쫀득하면서 이게 처음에 탔을 때 보통 의자를 이렇게 짚고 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거 딱 봤을 때 그 촉감, 그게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게 차량이 2.7톤에 가깝거든요.
와. 네.
2700km니까 2.7톤이란 말이죠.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얘는 전기주행도 되고 가솔린 주행도 되기 때문에 복합 연비가 10km가 나옵니다.
와. 600만 원이 넘는 엄청난 이 기앙급이 10km의 연비가 나온다고요?
예. 그러니까 2.7톤인데 제로백은 무려 4.3초.
<laughs> 아, 거짓말하지 마요.
와. 진짜 4.3초.
아이씨,
4.3초면 그냥 100km 착! 100km 착! 착!
아이씨, 자기 차 아니라고 거짓말.
무지하게 빠르죠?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와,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 지금 23년형 재고 남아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24, 야, 지금 24년인데 뭐 23년을 팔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좀 섭섭합니다.
네, 섭섭해요.
예. 23년식을 지금 저희가 왜 가져왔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비하인드 스토리 있는데요. 24년식은 전국 어디서도 못 구하십니다.
맞아요.
근데 23년식과 24년식이 큰 차이가 없어요.
네.
예, 오히려 뭐 가격이 더 올랐으면 올랐지. 근데 23년식이 23년식이다 보니까 가격이, 야, 말이 안 됩니다. 이 차가 2억 2천만 원이 넘는 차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두 장 빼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아, 아니죠.
손가락 몇 하나 가득 채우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예, 뭐 정확히 말씀 못 드렸는데 뭐 요렇게 막 요 정도는 그냥 빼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는 거는 또 다른 좀 특별한 차 뭐가 있죠?
네. 그렇죠. 저희가 보통 행사에 쓰이는 차를 셔틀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맞습니다. 의전용.
맞아요. 의전용 차량들. 근데 거의 신차예요. 번호판을 달지 않은.
네.
예, 그런 차인데 키로수는 거의 신차급 100km에서 뭐 200km under 정도 되는 건데 가격이 그렇죠.
네. 플러스 알파. 그래서 아까 이렇게 손가락,
말씀드렸던 요 정도는 그냥 빼드릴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만큼 재고가 없어요.
네, 없죠. 이거는 셔틀카는 딱 세대 한정.
네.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거기 이미 한 대 나갔잖아요.
그리고 BMW를 진짜 사랑하시는 매니아 고객님들은 이런 차만 찾더라고요.
맞아요.
셔틀카 아직 안 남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홀쭉이랑 뚱뚱이에게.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2열도 뭐 볼 거 있나? 2열? 한번 보러 갈까요?
네, 그래도 한번 뚱뚱이님이 한번 보여주시죠.
네, 가보시죠.
가시죠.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넓어.
아, 이쁜데 넓네.
보세요. 딱 이게 시트가 요 앞에도 다 뒤까지 다 통일감을 줬어.
와, 그리고 여기
보통 다른 차량들은 안 그러잖아요.
퀄팅도 이렇게 있네요.
야, 대박입니다. 그리고 요 차량은 되게 특이한 게 이런 옆쪽에도 이거를 다 이제 등받이나 이런 거를 다 설계를 해놨어요.
소파 갖고 온 것 같아요, 집에.
그리고 완전 다 이어져 있어. 그래서 여기 그냥 이렇게 기대고 뭘 해도 너무 편해.
네.
그냥 이렇게 기대도.
그러니까 보통 사이드에는 그렇게 가죽 안 쓰는데.
보통 안 쓰는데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머리 공간도 뭐 넓죠.
그쵸. 아, 장난 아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패밀리 차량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런데 위에도 다 스피커, 바운스 웰킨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사운드.
그래서 전면 보통은 1열이 사운드가 더 좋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게 맞는데 2열까지도 아주 그냥 풍부하게, 아주 그냥 풍부한 음역대로 즐거운 음악을 감상할 수가 있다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트렁크 또 전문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이런 고급차 제가 안 들어갈 수 없죠.
보여주시죠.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어?
<laughs> 자고 있었어?
아, 왜 이렇게 편해? 아, 나 트렁크에 아까 짐 꺼내려다가 잠이 들어가지고, 어우, 와,
<laughs> 와, 트렁크 공간 진짜 넓네요.
장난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누웠는데 저도 뭐 그래도 뭐 대한민국의 성인 남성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고 여기도 이렇게 다른 사람 눕힐 수도 있어요. 그럴 일 없겠지만 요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네.
와, 야, 폴딩하면은 그냥 차박 그냥 되겠는데?
돼요. 와, 그리고 좋은데?
오,
괜찮은데?
영빈 씨 키가 한 185인데, 야,
오.
기가 막힙니다.
좋은데요? 네. 저도 생각보다 이렇게 2열을 폴딩하니까 공간성이 더 잘 나오는지 몰랐어요.
야, 너무 붕 떠 있는 거 아니냐? <laughs> 키가 쇼다리시네요, 쇼다리.
아, 얘 생각보다. 아, 이제 상체가 140이고 <laughs> 하체는 40cm라서 그래요.
아. <laughs>
<laughs> 하체 40, 나머지 140이라서 180 됩니다. 네.
오늘 진짜 탱크 같은 아주 그냥 BMW에서 우리 G드래곤 차량으로 유명하죠.
그렇죠.
남자분들이라면 이거 보잖아요.
네.
안 좋아할 수가 없어.
혹시 G드래곤 춤춰줄 수 있어요?
에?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G드래곤 춤을 몰라요. <laughs>
그거는 그 캬바레인데?
이마령 다이아몬드 스텝 밟았어. <laughs> 저도 처음에 BMW 입사해서 이 차량을 보고, 아, 꼭 팔아보고 싶다.
아, 진짜.
진짜, 어?
근데 영업사원들의 그 꿈이죠.
진짜 그냥 한 번쯤은 팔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맞아요.
이 차량을 보고. 그죠?
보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더 팔고 싶은 거예요.
이 차량은 어쨌든 23년 그 다음에 셔틀카 요런 거 좀 남아 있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금액으로 구매를 하는 게 이득이에요.
맞습니다.
그게 승자예요.
그리고 이 차 진짜 유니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23년식도 이제 풀렸을 만큼 공도에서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보기 힘들죠.
예. 이 차 딱 나고나 가지고 나가면 진짜 시선 집중입니다.
시점 집중이에요.
네, 그건 제가 진짜 장담 드릴게요.
주행이면 주행, 그 다음에 편의성이면 편의성, 그 다음에 가족성 뭐 이런 것까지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지금 빨리 연락 주십시오.
그렇죠. 떼레레랭 연락 주시면 진짜 후회 없는 상담 약속드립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